할렐루야. 네. 오늘 예배 전에 찬양을 함께 하는데 아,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군인까지 왔어요? 이렇게 찬양을 하십니까? 야, 놀랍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 창원 진동에 가면은 경남 선교 백이십 주년 기념관이 있습니다. 이천십 년 시월 이일에 개관을 했는데요. 천팔백팔십구 년 시월 이일에 호주 선교사였던 조셉 헨리 데이빗 선교사가 우리 한국에 왔던 그날을 기념하면서 백이십 주년 기념관을 개관을 했습니다. 이 헨리 데이빗 선교사는 호주에서 우리나라에 처음 온 선교사였습니다. 선교에 뜨거운 마음이 있어가지고 인도에 가서 선교를, 단기 선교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에 있는 어떤 선교사가 한국 선교에 대해서 호소하는 것을 듣고 한국에 와서, 조선에 와서 그렇게 선교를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가 들어온 때가 천팔백팔십구 년 시월 이일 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하루 동안 부산을 쫙 둘러보고요. 어, 그래도 서울에 가서 선교사들도 만나보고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인천을 거쳐가지고 서울에 갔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를 만났고요. 언더우드 선교사와 함께 언어를 배우면서 같이 이제 한국 정세에 대해서, 한국에 대해서 이렇게 좀 배웠습니다. 근데 뒤에 남긴 기록에 보니까 언더우드 선교사가 이렇게 기록을 남겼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우리 한국에서 만난 선교사들 중에 최고로 어, 실력 있는 선교사다. 아, 그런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언어에 탁월했다고 해요. 그래서 언어 교육을 좀 받다가 한 오 개월 정도 어, 받다가 이제 언더우드 선교사에게 요청을 받았답니다. 같이 성경 번역 선교사로 그렇게 같이 헌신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요청을 받았는데, 이 헨리 데이빗 선교사가 자기는 선교사가 아무도 없는 그 지역에 가서 선교하는 것이 바울을 본받는 것이다 하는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부산에 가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 육 개월 가까이 될 무렵에 언더우드 선교사와 작별을 하고 부산으로 가는데 어, 도보 여행을 해서 약 사십팔, 사백팔십 킬로미터 되는 거리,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렇게 쭉 여행을 하면서 부산으로 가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 아무리 삼십 대 초반에 그 청년 선교사지만 어, 걸어서 그렇게 부산까지 가는 중에 굉장히 힘들었다고 합니다. 비도 만나고 그리고 그러다가 막 병도 걸리고 그랬는데 부산에 어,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너무 심하게 이제 폐렴과 이런 병이 걸려가지고 거의 쓰러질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누가 도움을 줘가지고 어, 어느 집에 들어가 있었는데 부산에 와 있던 유일한 외국인이 게일 선교사라고 부산에 한 분이 계셨다는 거예요. 그분에게 연락이 가가지고 그분하고 하루를 만나서 이제 서로 이야기를 하는 중에 이렇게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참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그곳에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 옳다라고 서로 나누면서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날 지나고 다음날 세상을 떠났다는 거예요. 우리 한국에 온 지 거의 육 개월 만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분의 나이가 서른다섯이었다고 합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너무도 허망한 일이죠. 호주에서 선교하려고 이 한국에 왔다가 육 개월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데이빗 선교사가 자기 누나하고 같이 왔었는데요. 누나도 폐렴에 걸려가지고 거의 죽을 뻔 하다가 회복이 되어가지고 호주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이제 호주에서 왔는데 그들을 파송했던 교회가 빅토리아 장로 교회였는데 한국 선교가 이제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기들이 처음 보낸 그 선교사가 어떤 열매도 맺지 못하고 죽었다고 하는 그 소식을 듣고 호주 교회가 그들을 후원해서 선교사를 보낸 것에 대해서 후회하고 낙심한 것이 아니라 이 데이비 선교사의 죽음으로 해서 그 생애를 감사하는 예배를 드리면서 다시 선교사를 보내기로 그렇게 결심을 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데이빗 이 선교사를 보낼 때는 몇이 어울려 가지고 친목단체처럼 그래서 선교사를 보냈었는데 그 친목단체가 조직이 돼서 이제는 선교 단체로 그렇게 조직이 되고 조직적으로 그렇게 선교사를 보내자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헨리 데이빗 선교사의 누나도 장로교회 여전도회를 조직을 하면서 선교 후원을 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 후에 호주 장로교회가 우리 한국의 선교사를 얼마나 보냈냐 하면 천팔백팔십구 년 데이비 선교사가 오고 난 뒤에 천구백사십 년까지 선교사를 칠십육 명을 파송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부산 경남 지방은 호주 선교사들의 그 선교에 큰 사랑의 빚을 지고 있습니다. 우리 진교교회도 아마도 틀림없이 호주 선교사의 그 선교의 사랑의 빚을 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선교사 하면 바울이 생각이 나죠. 바울이 차디찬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바울에게는 전과가 여러 개 있었습니다. 배를 몇 개 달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폭행을 해서가 아니고 다른 뭐 범과가 있어서가 아니고 복음을 전하다가 전과를 몇 개 달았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는데요. 지금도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졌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압니다. 당시 로마의 시민권은 대단했습니다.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굶어 죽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디를 가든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먹고 살도록 로마 제국에서 책임을 져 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로마, 로마의 법에 의하지 않고서는 어떤 린치도 가하면 로마 제국이 그냥, 어, 그냥 두지 않습니다. 어떤 린치도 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가 복음 때문에 감옥에 갇힌 것입니다. 역설적으로 말하면 복음이 얼마나 센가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 누구도 그렇게 가볍게 다룰 수가 없는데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 감옥에 갇혔다고 하는 것은 복음이 얼마나 센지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이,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는요, 그 사회가 바뀌거든요. 세상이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그렇게 감옥에 갇혔다고 하는 것은 복음이 정말로 세다 하는 그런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득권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이 복음은요, 무시무시한 것입니다. 요즘 여러분 사회주의 국가에서 한번 보십시오. 복음 들어가서 선교 사역을 하는 것에 얼마나 박해가 많습니까? 예배당을 그냥 다 무너뜨립니다. 선교사를, 요즘 선교사를 죽이는 데가 어디 있냐, 그런 말을 혹 하는 분이 있을지 몰라도요, 요즘도 별 다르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복음이 무시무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이 그런 사회도 무너뜨려 버리거든요. 그런 사회도 바꿔버리거든요. 이 복음의 미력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그렇게 감옥에 갇혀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속했던 유대교가 또 기독교에 대해서 엄청나게 박해를 가했습니다. 자신들의 기득권을 흔들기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이 그 박해에 앞장섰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은 오직 예수님이 진리다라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 복음을 전하다가 자기가 도리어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당했던 그 핍박과 그 고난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고린도 교회, 고린도에 가가지고요, 일 년 육 개월을 지내면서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고 교회를 세웠습니다. 일 년 육 개월 동안에 집중해서 복음을 가르쳤으면은 일 년 육 개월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그런 관계가 형성이 되고 깊은 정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떠나고 난 뒤에 고린도 교회 많은 성도들이 뭐라 그러냐면 그 바울 엉터리다. 거짓, 거짓 사도다. 그 사도가 아니야 라고 그렇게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런 음, 기독교인도 심지어 그렇게 비난을 어, 하는 것을 바울이 어, 들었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바울이 어떤 고난을 당했는지 스스로 밝힌 바가 있습니다. 거짓 사도들 때문에 어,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가 복음 전하다가 핍박받는 것에 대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말을 했겠죠. 왜냐하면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 사도들이요, 복음을 팔아서 영광을 취하고 있었거든요. 그런 때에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길지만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들으니까, 이 말씀 들으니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렇게 복음 전하다가 여러 곳에서 핍박과 고난을 받고 옥에 갇히기도 여러 번 하고 맞기도 여러 번 하고 죽을 뻔하기도 여러 번 그렇게 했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데 귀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빌립보에서 왔습니다. 에바브로 디도라고 하는 사람이 왔는데요, 빌립보 교회의 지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처음 유럽에 건너가서 세운 교회가 빌립보 교회입니다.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또 여러 번 맞았는데 결정적으로 맞아가지고 죽을 뻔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는데요. 나중에는 그 교회 성도들이 바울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빌립보에서 죽을 것 같이 죽을 정도로 맞아서 복음 전하고 교회를 세웠는데 그 교회가 바울이 다른 지역을 떠나서 복음 전하는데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데 위로하려고 에바브로 디도가, 빌립보 교회 지도자인 에바브로 디도가 찾아왔습니다. 찾아온 목적은 두 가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바울의 옥 뒷바라지를 하기 위한 거다라고 볼 수가 있고, 하나는 뭐냐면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모아준 선교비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 로마 감옥에 있는 바울을 찾아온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에서 온 이 에바브로 디도를 보면서 아마 울었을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바울이 펑펑 울었을 것 같아요. 빌립보를 생각하면 늘 감사하는 마음이 있기도 했지만, 그러나 그 감옥에까지 찾아와서 위로하고 또 성도들이 모아준 그 선교비를 가져와서 당신이 또 선교할 때에 힘이 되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을 들으면서 굉장히 울었을 것입니다. 빌립보를 잊을 수가 없는 곳이거든요. 바울이 빌립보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게도냐 지방을 떠날 때에 선교 사역을 위해서 빌립보 성도들이 돈을 거두어 주었는데, 그 마게도냐 몇몇 교회가 있었지만은도 떠날 때에 그렇게 한 교회는 빌립보 교회밖에 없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떠날 그때만 아니고 떠나고 난 뒤에도 지금 로마 감옥에 갇히고 있는 이때도 그렇게 위로하고 또 선교 사역에 힘이 되도록 선교비도 같이 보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마음이 크게 감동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감사의 편지를 지금 적고 있습니다. 바울은 무엇보다도요, 빌립보 교회가 자기를 잊지 않고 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여러분, 선교사를 보내놓고 선교사 까마득하게 잊어버리면 그 선교사는 미아와, 미아와 같은, 고아와 같은 그런 사람이 되지 않을까요? 오늘 우리 홍 선교사님을 파송하는데 주 파송교회가 이 진교교회인 것이 너무도 감사하고 너무도 소중합니다. 주 파송교회가 있어서 이 선교사를 기억하고 기도한다 그러면 결코 선교사 혼자 외롭지 않을 것입니다.
미아가 아니고요, 고아도 아닐 것입니다. 아, 생각할 때에 어렵고 힘든 일 겪을 때에 나를 위해서 진교교회가 언제든지 기도하고 있을 거야 라는 그런 믿음이 있을 때, 그런 생각이 들 때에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나를 잊지 않고 있다고 하는 것 때문에 너무도 감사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에바브로 디도가 가져온 돈보다도 더 소중한 거죠. 어? 그리고 물론 이 선교비도 소중하다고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소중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소중하다고 하는데요, 그 소중하다고 말하기 전에 바울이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여러분, 나는 어떤 형편에 있든지 자족하기를 배웠습니다. 궁핍도 많이 겪었고 풍부한 삶도 살아봤고 그랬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그런 경험을 하면서 이제는 어떤 처지에 처할지라도 나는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자기가 슈퍼맨이라서 어떤 것도 다 잘할 수 있다 이 말이 아니에요. 비록 힘들어도 어렵고 괴로워도 능히 그것을 참아내며 이 선교 사역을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가난도 고난도 다 견딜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보내준 이 선교비가 너무도 소중합니다 라는 그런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십사 절 말씀에 한번 보십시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참 잘하였도다 그랬습니다. 빌립보 교회의 선교 헌금이 바로 빌립보 교회를 떠나서 선교하고 있는 이 바울에게 선교, 바울의 선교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의 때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우리가 선교를 위해서 헌금하는 것이 선교사를 보내놓고 선교사의 그 선교에 같이 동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주 파송교회가 되어서 우리 홍 선교사님을 보내놓고 선교비를 모아서 보낸다면 그 홍 선교사의 선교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바울이요, 이 돈을 받고 선교비를 받고, 여러분, 나는 궁핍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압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어떤 형편 가운데서도 견딜 수 있습니다. 자족하기를 배웠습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또 여러분이 보낸 이 선교비는 여러분이 나의 선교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홍 선교사는 나가는 선교사이지만 여기 앉은 여러분들은 우리는 보내는 선교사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가는 사람이 있으면 보내는 사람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선교는 나가는 선교사와 보내는 선교사가 함께 성령을 의지하여서 하는 것입니다. 보내는 선교사 역할이 무엇입니까? 나가는 선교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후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선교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에 이 선교 헌금을 받고 바울이 성도들에게 참 잘했습니다. 여러분은 나의 괴로움에 동참한 것입니다. 바울이 당하는 괴로움 뭐 때문에 당합니까? 선교하는 것 때문에 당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일에 동참했으니 여러분 정말로 잘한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칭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홍선교사를 보내고 보내는 것, 파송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선교에 동참하고 선교에 후원하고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바울은 이 선교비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선교비에 대해서 어떻게 여기실까? 바울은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께서 선교를 위해서 드리는 이 헌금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물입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말 속에는요, 바울이 받는 이 선교비가 단순한 돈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인들이 헌금을 하지요. 그런데 진짜로 따지고 보면 드리는 이 헌금 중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것이 있는가 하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물이 안 되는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우리 교회에서 로또 하지 마세요, 그 이야기를 가끔 합니다. 혹시 우리 진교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로또 하시는 분 계십니까? 혹시 로또 사가지고 벽에 붙여놓고 기도하고 있는 분은 없으십니까? 로또 해서 일 등이 됐다 칩시다. 십일조를 가져오면 제가 우리 교인들에게 얘기합니다. 이 목사가 그걸 십일조라고 받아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교회에 냈다고 십일조라고 냈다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 제물이 될까요? 안 될까요? 묻습니다. 기부금은 될 수 있겠으나 하나님께서 제물로 받으시는 것은 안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말하기를 선교에 동참하는 이 예물이, 선교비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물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선교에 동참할 때에 드리는 그 선교비가 향기로운 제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열심을 다하십시오. 마음을 다하십시오. 그리고 선교에 그렇게 동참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 정말로 이 선교비를 드릴 때에 선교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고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많이 바치면 많이 주는 그런 기계와 같은 분은 아닙니다. 그럴지라도 믿음으로 드리는 그 사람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좋은 복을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십구 절 말씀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물론 여러분 이 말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헌금을 하면 하나님께서 어, 채무자가 되어서 빚 갚아주듯이 그렇게 갚아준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 선교의 헌금에 동참할 때에 하나님께서 풍성히 채워주시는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세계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뭐가 부족해서 우리가 드리는 이 조그마한 것을 가지고 기뻐하시고 그리고 거기에 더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시겠습니까? 이 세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럼에도 우리가 드리는 이 작은 것을 받으시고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풍성한 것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선교를 위해서 그렇게 동참할 때에 하나님께서 필요를 넉넉하게 채우시리라 그렇게 약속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나가는 선교사도 있게 하시고 보내는 선교사도 있게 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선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이 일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 사랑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구원의 사랑, 지옥에서 건짐을 받은 그 사랑, 그것 때문에 나가는 선교사도 있고 보내는 선교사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선교사가 되어서 선교에 동참하는 그런 기쁨과 즐거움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